안녕. 나 사실 너 좋아해. 내 마음을 받아줘.
데이트.
데이트를.
컨텐츠. 아, 데이트. 어, 어? 어? 어.
아니에요.
그래서 누굴 좋아하신다고요?
클레버 TV. 안녕, 클레버 티비의 사랑입니다.
클레버 티비의 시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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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아, 드디어 우리 따뜻한 봄이 밝았습니다. 봄이 되면 어떻게 하죠?
놀러 가야죠. 놀러. 역시 찍.
어, 날씨가 풀려가지고 그동안에 몸이 막, 어?
공원.
공원 산책,
공원.
공원, 체험학습도 가야 되고요. 뭐예요?
꽃, 꽃도 봐야 돼요,
먹어야 돼요.
아, 먹, 먹, 먹.
꽃.
꽃도 봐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갈 때 그냥 막 갈 수 없잖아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예쁘게 어? 또 나갈 수 있을지 오늘은 오늘 뭐 입지 컨텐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주제는 딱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데이트.
데이트를.
아, 데이트. 어, 어? 어? 어, 누구랑 데이트 하시나요?
아니에요. 삼십 년 뒤.
어, 삼십 년 뒤요? 너무 늦지 않나요? 그리고 아, 가족 모임 같은 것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가족 모임.
외식을 하거나 또 그렇지, 친구들이랑 먹방을 또 해.
친구들이랑 먹방.
꼭 먹방을 해야 되는 거죠? 아, 네. 그 다음에 체험학습 할 때 이렇게 네 가지 주제에 맞춰서 우리 코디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체험학습.
그래서 옷들 다 준비해 오셨죠?
네!
그러면 지금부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까까!
붕.
뭐 시작도 안 했는데 터뜨린다고요? <laughs>
안녕. 나, 나 사실 너 좋아해. 내 마음을 받아줘. 자,
자,
자, 그럼 이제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자, 일단은 첫 번째 룩은 바로 우리 데이트 갈 때 입는 룩입니다.
데이트. 데이트를 할 때 막 공원 같은 데 가서 봄이잖아요. 그러니까 막 풀 있잖아요. 거기에 딱 서서 불면
음.
꽃이 되는 거지.
어, 꽃향기가 이렇게 촥.
아, 러블리한 데이트를 꿈꾸시는군요.
네.
그래서 누굴 좋아하신다고요? 어? 승현이?
승현이랑 데이트 조회수 십만 넘어가면 <laughs> 공개하도록 할게요. 어떻게 코디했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일단 꽃 원피스.
약간
아, 그래서 꽃향기가 날 것 같다라고 한 게 꽃으로 물들어 있어요. 지금 원피스가.
그리고 색깔도 완전 예쁘잖아요.
예. 예. 어, 색도 지금
민트색.
하늘하늘하게.
봄봄봄봄봄 하는 민트 색깔로 너무너무 예쁘네요. 예.
그리고 또 이렇게 벗었는데 약간 아쉽잖아요.
뭐가 아쉬웠죠? 다 예뻐 보이는데?
약간 뭔가, 뭔가 부족한 것 같잖아요.
아, 뭔가 부족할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이렇게
네, 그럴 때 이렇게 걸치거나
어, 어, 뭐 걸치는 거 굉장히 못 걸치.
이렇게.
아, 봄에 우리가 이렇게 입고 나가면 살짝 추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죽 자켓이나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 뭐 지금 사라가 입고 있는 것처럼 자켓 같은 거 걸쳐주면 따뜻하게 이 봄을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봄봄한데 약간, 약간 이런 시크한, 시크 뭔지 알, 아는 거. <laughs> 뭐 이게 시크, 그게 시크예요? <laughs> 아니, 신발도 굉장히 이쁘인데요?
일단 이 흰 색깔 신발에 약간 금색이 포인트?
오, 응, 응. 아, 금색깔 포인트가 들어간 이 신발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원피스에다가 가죽 자켓이랑 다, 다 어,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여러분도 혹시 갖고 있으시다면 어, 꼭 이렇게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 가죽 자켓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간절기 하나씩 갖고 있으면 진짜 좋아요.
되게 저 생각보다 잘 어울리죠?
그죠? 어디든 활용할 수 있고요. 데이트할 때 룩을 소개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윤이의 총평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옷은 일단 사랑이처럼 너무 러블리해요.
음, 근데 우리 시윤이 러블리한 비타민 아닌가요? 시윤이도 러블리합니다. 오늘 요 옷을 입으니까 더 러블리 뿜뿜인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다음 옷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까강 펑! 펑!
오늘 왜 자꾸 펑펑펑.
펑! 펑!
어, 엄마. 오늘 가족 모임 한다고? 그럼 그 동생들도 와? 알았어, 빨리 갈게.
짠!
자, 그럼 우리 두 번째로 우리 가족 모임이 있을 때 룩입니다. 오, 보니까 어, 되게 뭔가 정장 같은데 되게 샤랄라하네요. 뭐죠?
이거는 약간 봄에도 춥다가 더울 때도 있고 그러잖아요.
음.
시원한 재질이에요.
아, 시원한 재질로 이루어졌군요.
네, 그래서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딱 알맞는 온도랄까?
어. 음. 음. 오. 오.
시원해요.
지금 입었을 때도 느낌이 좋아요?
네, 시폰
오.
어, 약간 그런
아.
재질이어서.
재질이어서 얘도 되게
어, 쉬폰 재질이라고 하나 봐요, 그거를. 어, 뭔가 하늘하늘한 느낌도 있고요. 활동성도 좋을 것 같고, 따뜻하면서도 시원한 이런 느낌이 딱 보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정장 같지 않아요?
음. 어, 맞아요.
어, <laughs> 조금 옷이 큰 느낌이네요. 자, 네, 약간 이렇게 오버핏으로 입으면 조금 더 어, 약간 사랑스러운 약간 그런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그런 느낌이 또 포인트죠.
어때, 마음에 들어요?
네.
네.
오, 신발이 되게 귀엽다. 이거 무슨 신발입니까? 네.
이거는 약간 딸기 우유 같은.
아, 맞아. 딸기우유 같아요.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워커인데 너무너무 예쁘게 나왔네요. 그죠?
이건 겨울에도 신어도 발이
음. 음.
그 안에 털이 있어요.
따뜻해져서
음. 날씨가 쌀쌀하더라도 비가 오더라도 따뜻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입니다. 위에가 약간 black and white인데 핑크색으로 약간 포인트를 확 그 신발이 시선이 딱 잡아주니까 어, 굉장히 더 어, <laughs> 그게 뭐예요?
오늘 착 하고 펑 하고.
아니, 너무 신나 보여요. 둘 다 예쁜 옷 입었다고 지금 오늘
잘
어머, 어머.
어, 깨방정을 정말 <laughs> 지금
예쁘면서도 단정하고 중요한 곳에 가도 예쁘게 입고 갈 수 있는 옷입니다.
차려입은 듯 차려입지 않은 듯 단정하게 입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룩들을 소개하러 옷 갈아입고 올게요.
까까! 와, 와. 아, 배고프다. 뭐 먹지? 떡볶이, 쭈꾸미? 아니, 아니야. 김밥, 초밥! 친구들아, 다 모여! 밥 먹으러 가자! 자!
자, 저희가 두 번째 컨셉으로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우! 어, 뭔가, 뭔가 이상한데 여러분들 아까 어, 어, 맞아요.
아, 맞아요. 제가 이걸 입고 사랑이가 이걸 느낌 확 다르죠?
또, 어, 그냥 티에 입었을 때랑 자켓이 굉장히 느낌이 다르네요. 맨날 다른 옷 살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하나 가지고, 어, 어, 그렇죠.
맞아요. 이 한 개의 자켓 하루는 치마 입고 하루는 바지 입고.
느낌이 싹싹싹싹싹 바뀌게 됩니다. 이런 거 알아두면 정말 꿀팁이죠. 먹방을 어떻게 가면 됩니까? 아, 음, 먹방.
먹방.
<laughs> 바지가 되게 독특하네요, 이거.
아, 이거는 치마 바지예요.
치마가? 음. 아, 치마 바지예요?
바지.
오.
짠.
소롤로롤로로로로. 어.
치마 느낌의 바지.
어. 그리고 안에, 오, 귀여워.
미키.
네.
그리고 이거 완전 대박이에요.
음. 뭡니까?
그 맛있는 음식을 먹다가 갑자기 배고파졌어요.
어. 어. 어.
그 양이 너무 푸짐한 집 가면은 양이 남잖아요.
어. 어. 어.
근데 이 주머니가 진짜 엄청 크단 말이에요.
아, 주머니에다가 음식 다 먹을 거예요? 어.
가방 안 들고 가도 돼요.
맞아요.
원래 싸들고 옵니까?
네.
집에 가서 배고플 수도 있으니까
아, 어, 근데 흰 옷에 묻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아, 아, 옷 딱 해서, 아, 그렇게 블랙으로 한 이유가 있네요. 앞에 이렇게 더블로 돼 있어가지고, 앞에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뒤에다가도 이렇게 해서 잘 안 보이게, 단추가 안 보이게끔 또 할 수가 있네요. 굉장히 예쁩니다.
많이 먹으면 이렇게 배가 나오잖아요.
어, 어, 어.
뒤에 고무줄이. 그래서 네, 맞아요.
밴딩이어서 바지가 편한가 봐요. 오.
그렇게 배가 뿌 이만큼 불어나도 바지가 이렇게 같이.
실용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아까 뭐 쭈꾸미를 어떻게 먹, 먹으러 갔죠?
쭈꾸미 쭈꾸미 깻잎 깻잎에다 김을 올려서 그 쭈꾸미를 마요네즈에 찍어서 콩나물이랑 같이 먹는
바로 먹방으로 가야겠는데요. 볶음밥까지 마지막에 싹 비벼. 빨리 설명하고 우리 집에 가서 밥 먹으러 가야겠네요.
침 나와요.
어, 그 신발하고 양말까지도 너무너무 귀엽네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네. 아까도 보니까 black and white 청만으로는 너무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형광색 포인트가 어.
맞아요. 양말이
포인트.
어, 너무 귀엽다. 최종 평가!
편하면서 디자인? 뭐, 뭐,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옷이에요.
실용성과 디자인을 다 갖춘 코디입니다.
네, 실용성과 디자인.
얘들아, 내일 체험학습 어디가? 놀이공원 간다고? 롤러코스터가 짱이지. 바이킹도 타고 회전목마. 체험학습 하러 가자! 자!
자, 이제 마지막 우리 체험학습 갔을 때 이렇게 코디하면 된다고 사랑이가 예쁘게 입고 왔어요. 어, 근데 진짜 다르네요, 뭔가.
어, 시윤이가 입었던 원피스 입었을 땐 그냥 소녀소녀한데 지금은 딱 그냥 놀러 갈 때.
음. 음, 음, 음. 아, 놀러 갈 때 그런 느낌으로 엄청 예뻐요. 입은 느낌이 엄청 캐주얼해 보이고 편해 보이거든요. 막 뛰어놀다가 넘어져도 괜찮을 만한. <laughs> 아까 아프긴 할 것 같은데요.
안 아픕니다. 근데 검은 바지여서 그래도 괜찮고
놀이공원에서는 먹을 걸 들고 다니면서 먹으니까 그런 것들도.
근데 한쪽에는 막 슬러시 같은 거 넣고 한쪽에는 추러스 같은 거 막 먹으면
어. 아니, 놀이공원에 놀러 가는 게 아니라 먹으러 가는 겁니까? 머리도 바람에 날아갈 수 있으니까 모자로 한번 착. 신발도 지금 단화로 아주 캐주얼하고 편하게 지금 매칭을 해봤습니다.
약간
약간 키 높이가 살짝
막, 어, 어, 그 키
놀이공원 갈 때 키디야.
어.
음.
아, 음,
삼십팔인데 그 백사십부터 되면은 굽이 좀 있어야.
맞아요. 굽이 좀 있으면 통과를 시켜주더라고요. 그죠? 이 신발까지 높이로 해서 이제 위험하지 않을 높이기 때문에 딱 여러분들 꿀팁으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우리 가죽 재킷이 입었을 때랑 약간 좀 러블리한 느낌이 있었다면 지금 약간 좀 활동적이고 실용성을 중시한 옷이기 때문에 이렇게 찰떡으로 잘 맞습니다. 이런 총평!
달리기 할 때도 좋고 더우면 이거 벗고 이렇게 바람이 잘 통해서 시원해요.
음, 음, 음흠, 좋습니다. 어떤 날씨에도 견딜 수 있는 룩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봄 되면 꼭 입어야 하는 코디들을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지금 기본 아이템들 가지고 이렇게 코디를 해봤는데 아까 말했듯이 우리 사랑이랑 우리 시윤이랑 돌려 입어도 이렇게 어, 바꿔 입어도 다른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고 새로운 옷같이 느껴진 것처럼 여러분들도 코디 참고해서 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한 옷들은요, 클레버몰, 클레버몰에서 다 구입하실 수 있고요.
클레버몰
클레버몰 구입하지 않더라도 갖고 있는 옷이 비슷하다면 그 옷으로 이렇게 예쁘게 코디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코디 있다면 댓글로, 재밌었다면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꿈을 보여줘, 네 맘을 들려줘. 아무도 모르게 간직해왔던 내 꿈의 비밀을 너만은 알고 있었잖아. 네 꿈을 보여줘.